안녕하십니까. 안성맞춤 주간뉴스입니다. 안성시가 지역문화예술인을 대상으로 안성형 2차 문화예술인 재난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지난 1차의 예술활동 증명을 발급받지 못해 지원금을 받지 못한 문화예술인들은 이번에 꼭 신청하셔서 혜택 누리시길 바라며 안성주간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담긴 수도권 내륙선 광역철도의 조기 착공을 위해 경기도와 충북 4개 시군이 손을 맞잡았습니다. 지난 9일 안성시를 비롯한 수도권 내륙선 공동추진 지자체인 화성, 진천, 청주시는 해당 노선의 종착지인 청주국제공항에 모여 행정협의체 구성을 위한 공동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행정협의체는 수도권 내륙선의 필요성을 홍보하고 정부와 국회를 상대로 노선 조기 착공에 관한 건의와 관련 법규 개정, 대선 공약 반영 등을 위해 상호 협조할 방침입니다. 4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영된 수도권 내륙선은 경기도 동탄에서 안성을 거쳐 진천과 청주공항까지 78.8km 구간에 건설됩니다. 한편 안성시는 수도권 내륙선이 개통되면 교통 접근성 개선과 경제, 사회, 문화 등 다방면의 시너지 효과가 발생해 활발한 투자 유치와 인구 유입이 가능하고 국가적으로는 지역 균형 발전과 그린 뉴딜 정책을 앞당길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안성 맞춤형 관광을 꽃피우기 위해 추진 중인 호수관광 종합발전계획에 대한 수립 용역 최종 보고회가 지난 12일 안성시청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보고회는 과업의 추진 경위 및 중간보고 검토사항, 호수개발 목적과 개발 방향 재조명, 지난 중간보고회를 통해 수렴한 관련 기관 및 부서 관계자, 지역민 등의 의견을 반영한 핵심 호수 및 연계 호수의 세부 사업계획, 관광진흥사업 사업 추진 및 재원 조달 등 사업화 계획, 참석자 의견 수렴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안성시는 이번 최종 보고회에서 나온 의견들을 수렴해 최종적으로 호수관광 종합발전계획을 수립하는 한편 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TF팀 구성 및 추진 계획 수립 등 안성시 호수관광 벨트화 사업 추진에 박차를 가할 방침입니다. 코로나19 타격을 받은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한 5차 재난지원금 희망회복자금이 17일부터 지급을 시작합니다. 지급 대상과 기준은 무엇인지 자세히 준비해봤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소기업 소상공인 178만 개 사업체에 4조 2천억 원의 희망회복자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크게 세 가지 집합금지 또는 영업 제한 업종이거나 경영위기업종에 해당하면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난해 8월 16일부터 지난달 6일까지 한 번이라도 방역 조치를 이행한 경우 대상에 포함됩니다. 희망회복자금 지급은 17일부터 시작하며 첫 이틀간은 사업자 번호 끝자리 기준 홀짝제로 홈페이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지원 금액은 방역조치 수준과 방역조치 기간, 연 매출 규모 등에 따라 32개 유형으로 구분돼 최소 40만 원에서 최대 2천만 원이 지급됩니다. 유흥시설과 노래연습장, 실내 체육시설, 대형 학원 등 6주 이상 영업을 못한 집합금지 업종의 경우 연간 매출이 4억 원 이상이면 2천만 원, 8천만 원 미만이면 400만 원이 각각 지급됩니다. 13주 이상 영업 제한 조치를 받은 수도권의 식당과 카페, 목욕장 등은 연간 매출에 따라 많게는 900만 원, 적게는 250만 원이 지원됩니다. 매출액이 60% 이상 감소한 경영 위기 업종은 최대 400만 원에서부터 최소 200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코로나19로 매출이 감소한 경영 위기 업종은 모두 277개로 이번에 안경 렌즈 소매업, 결혼상담업 등 165개가 새로 늘어났으며 이외 소상공인 희망회복 자금과 관련해 자세한 사항은 중소벤처기업부 소상공인 정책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안성맞춤 포토뉴스입니다. 모바일 걷기 앱 워크온을 이용한 8월 걷기 챌린지 여름 안에서가 12일부터 25일까지 운영됩니다. 8월 걷기 챌린지는 14일간 13만 보 이상을 목표로 하며 걸음수는 1일 최대 12,000보까지만 인정됩니다. 특히 이번에는 걸음수를 달성하고 추가 미션까지 모두 완료한 참가자 전원에게 모바일 상품권 5,000원권을 포상으로 지급하며 추가로 진행되는 미션은 안성 시민들이 주로 걷는 길과 안성의 걷기 좋은 길을 파악하기 위함으로 향후 길 따라 걷기 등 다양한 테마 걷기 챌린지에 반영될 예정입니다. 안성시 보개도서관은 8월 한 달간 유럽이 그린 그림동화 특별 전시를 운영합니다. 이번 전시는 독일 뮌헨 청소년 도서관과 주한 독일문화원이 함께하며 평상시 쉽게 접할 수 없는 독일의 대표적인 동화 작가인 그림 형제의 작품들을 보개도서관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특히 유럽의 삽화로 보는 그림 형제의 작품 이해에 초점을 두고 있으며 뮌헨 국제청소년도서관이 소장 중인 도서 중 2000년 이후 출간된 독창적이고 참신한 이야기책들을 선정해 원화 일러스트 27점과 독일어, 영어, 프랑스어 등 다국어 그림책 29권이 함께 전시됩니다.
제5기 지역사회보장계획 수립을 위해 8월 중순부터 10월까지 약 3개월간 지역사회보장조사가 실시됩니다. 이번 조사는 경기도 31개 시군이 경기복지재단을 통해 공동으로 추진하며 무작위로 선정한 800가구를 대상으로 사회보장 영역별 어려움 정도와 외부 지원 및 서비스의 필요성을 조사하고자 총 13개 유형으로 조사 내용을 구분해 설문조사원을 통한 대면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특히 저소득 가구 50세대와 장애인 가구 100세대는 세배수의 명단을 제공해 조사를 진행할 예정으로 표본 가구로 선정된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안성맞춤 알림 게시판입니다. 안성시 보건소가 인구보건복지협의회 임신 출산 정보 제공 홈페이지 러브플랜을 통해 성건강과 임신 관련 정보를 제공합니다. 다양하고 재밌는 의학적 정보를 통해 안전하고 건강한 성문화가 정착되길 기대해보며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